이게 원래 아직 뭘 이제 시작했고 오늘 첫 설교하고 왔거든요. 네, 목사님을 또 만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님을 만난 게 저의 비전을 이제 세워주는 그 비전 메이커신 것 같아요. 막 계속 가슴을 뛰게 하세요. 그래서 결국 2년 동안 성장했고 이제 2년 만에 개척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또 여기 개척학교 할 때 몇 번 왔었고 또 홈페이지 때문에 지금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홈페이지 지금 그 build up을 만들어야 해서 그래서 아무튼 잘 될 겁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뭘 특별히 말씀해 드릴 건 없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개척을 했는지를 말씀해 드리면 이제 여기서도 맨날 그 음악 나오잖아요. 딴딴딴 딴딴 하고 나오는 거 있잖아요. 300 북한, 이거 수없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도 한 명이 새로운 곳에서 개척을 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제 삶을 조금만 나눌게요. 저는 이제 제가 78년생인데 아무튼 이제 저는 어쨌든 복음은 제 이런 말하면 교만한 건 아니고 김일성도 아닌데 스스로 만났습니다. 책을 읽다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초등학교 때, 그 책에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책 시키는 영접기도를 똑같이 했어요. 그 책을 보고서. 그것도 참 대단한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은 다 안 믿으시고 그래서 교회를 다니게 됐죠. 이제 사영이도 초등학교 때 만나서 내가 또 따라서 영접하고, 근데 이제 확신 안 하니까 또 영접하고 또 영접하고, 구원이 계속 받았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랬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박해 비슷하게 이제 부모님이 이제 딱 물어보시더라고. 하나님이 좋냐, 하나님이 좋냐, 부모님이 좋냐. 근데 또 신앙을 유지한 건지 하나님이라 그래가지고 무지하게 맞았어요. 진짜 무지하게 맞고 교회를 못 다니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독서실 간다고 몰래 다시 가기 시작해서 쭉 갔었습니다. 쭉 간 사람이고, 근데 열심히 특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교회를 고등학교 때부터 다닌 교회를 이제 2년 전에 이제 나와서 그리스도의 교회로 온 다음에 이제 개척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수많은 시간 동안 어떻게 살았냐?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모든 삶의 기반을 교회 옆으로 옮겼고, 아예 경기도 광주로 교회가 이사 왔길래 나도 집을 경기도 광주로 이사 왔고, 거기 두드려보지 않은 집이 없을 정도로 모든 걸 전도했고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훈련 받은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이거는 이슬비 전도학교. 이슬비 전도라는 거 있습니다. 엽서 무지하게 써야 돼요. 무지하게 쓰면 그 사람이 옵니다. 이슬비 전도. 그다음에 이거는 알파, 알파, 알파. 알파. 기적을 만날 수 있어요. 이빨이 아말감에서 금으로 변하는. 근데 저는 목사님들이 믿음이 좋은 줄 알았는데 그날 한 명이 났거든요.
그렇게 바뀌었어. 그랬더니 다 구름같이 모여들었어. 그러다 뭐라 그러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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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들인데, 난 믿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안 믿는 거 다 똑같아요. 거기 있는 모든 목사님들 안 믿었어. 이빨 보여달라는 거야. 빨리 바뀐 거. 예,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알파 수련회에서 제가 와이프한테 프로포즈 했습니다. 네, 그런. 네. 근데 제가 기업하고 있어서 CBMC예요. CBMC의 리더십 스쿨하고 비전 스쿨 있습니다. CBMC 멤버기도 하거든요. CBMC에서 훈련 열심히 받았고요. 예. 그다음에 이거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성경적 부모교실, 이기복 교수님 건데 부부학교 이제 이기복 교수님 하잖아요. 부모교실. 이렇게 살진 못했고 듣기만 했습니다. 애들한테 <laughs> 그런 삶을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거 나중울타리에서 하는 학교고요. 그다음에 이건 1년 동안 다녔는데 내적 치유 학교입니다. 내적 치유. 예. 예. 충청도에 있습니다. 이거. <laughs> 그다음에 <laughs> 복음학교. 이거 되게 좋았어요. 복음학교는 내가 얼마나 죄인지 너무 잘 알려줘요. 네, 예. 그 다음은 알아서 해야 해요. 네, 그 다음은 잘 사셔야 합니다. 예. 그다음 이건 이제 왕의 재정입니다. 재정에 대해서만큼은 계시가 이것과 비슷하게 열려 있습니다. 예, 재정 특화로 잘 열려 있고 여기서 하는 예, 뭐 그거 이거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도 했고 그다음에 영적 전쟁, 영적 전쟁도 굉장히 잘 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헤븐리 터치의 송기주 장로님 거 Kingdom Builder School하고 예, 뭐 있어요. 아무튼 다 헤븐리 터치는 제가 그래도 만난 것 중에는 가장 가장 이 복음과 비슷하게 세게 열려 있는 곳이었고, 예, 다음에 테필린 복음, 이거는 이스라엘 테필린 겁니다. 저는 이 409절에 대한 전문 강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우리 첫 교인도 같이 왔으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려고 <laughs> 그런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교회로 오게 돼서 예, 이제 모든 걸 다 했죠. 그래서 새가족 받았고 새가족 했고 양육반 받았고 양육반 했고 침례 받았고 침례를 줬고 방언을 줬고, 예, 그다음 그 예담동산 했고 예담동산 강사했고 마지막 나오기 직전은 이 목의근원교회의 도움으로 어떻게 보면 성년식, 예, 여기 매뉴얼 그대로 저희 애하고 성년식 했습니다. 그래서 성년식까지 하면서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죠. 그래서 그렇게 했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건 같이 했었는데 이건 이제 WLI라고 예, 성경 쪽에서는 가장 그래도 열려 있어서 참고로 그러면 잘 배웠습니다. 은사를 따라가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아주 잘 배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그놈의 천사가 안 나오면 큰일 나. 여기는 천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그럼 매일매일 만나야 되잖아. 그거는 정말 말씀 기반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은사를 따라가는 것도 피터 와그너 박사님이 그런 분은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근데 여기서도 케인스에게는 신적 존재입니다.
케인스 얘기는 이제 꾸벅 다, 예, 양쪽 양대 산맥을 다 케인스 얘기 나면 다 그냥, 예, WLI에서도, 예, 완전히 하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이걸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전체에서 가장 높은 계시를 이 복음이 갖고 있습니다. 예, 그거를 알았고, 예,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이것도 책 때문이었어요. 예, 그래서 읽었던 2018년도 같아요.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이 그냥 이렇게 놓여 있는 책이었는데 앤드류 워맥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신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잘 읽고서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면 난 가짜고, 내가 진짜면 이 사람이 가짜다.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이다. 왜냐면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그러면서 이제 안에 빠져들게 되고, 일단 그래서 예, 말씀의실재 신청했어요. 일단 매일매일 해보자, 예, 하고 있는데 그 안에 이제 광고지 들어있더라고요. 예, JMA 모집한다고. 아, 그렇구나. <laughs> JMA 이제 모집을 2018년도에 해가지고 JMA에서 1년간 공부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다 알게 됐죠. 그래서 이게 진짜다라는 걸 알고 이제 전 교회에서 어린이부, 청소년부 다 양쪽 다 설교하고 사역했습니다. 목사님보다 더 많이 설교했을 거예요. 예, 목사님보다 더 많이 스타렉스 차 운전했고 광주에 있는 모든 지역을 차를 다 돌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애들은 100명까지 늘어났습니다. 교인은 20명 안 됐는데 제가 모은 사람이 100명 정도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주중에 공부방하고, 예, 주말엔 교회하고 토요일은 축구하러 나가고, 그래서 와이프 첫째한테 미안한데 첫째는 저를 잘 많이 못 봤어요. 예, 첫째는 거의 공부방 애들을 봤지. 그래서 <laughs> 집에서 공부방하고 이렇게 살았거든요. 예, 그렇게 했던 교회에서 이제 드디어 이 복음을 설교하기 시작했고, 예, 드디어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교회 목사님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슬프게도 전통적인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충돌이 시작. 11시와 2시 예배 메시지는 완전 달랐어요. 11시 예배는 주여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2시는 이미 다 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완전히 <laughs> 그럼 이제 거의 혼란에 빠지는 거죠. 그러면 누구 말이 맞다는 건가? 한 명은 병이 낫기를 기도하고 한 명은 병이 다 나았다 그러고, 예, 이제 저는 막 간증도 그리스도의 설교에 간증 많이 틀었거든요. 이 사람이 거짓말 하겠냐? 표정 봐라. 진짜잖아. <laughs> 그러면 너희도 이게 진짜로 되지 않겠냐? 그러다가 이제 충돌이 일어나서 이제 목사님이 날 부르시더라고. 여러 일이 있었지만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이겁니다. 저 그 말 기억해요. 창희 집사가 목사인가? 네, 그 한마디로 모든 게 종결되고 좀 교회를 나와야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주도권을 잘 넘겨드리고 이제 그리스도 교회로 왔는데 그때 딱 권혁구 목사님도 계시더라고요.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그 양육반 처음 설교 다 하고 계셨거든요. 그걸 다 다시 들으면서 성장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완벽한 기반을 세우고 양육반도 많이 돌려보고 드디어 이제 경기도 광주에 지난주에 개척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많은 무기를 갖고 이 모든 것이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저한테 좋은 기반을 만들어줬고 이 사람들도 그쪽 계시 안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제 거로 만들어서 이 복음 안에서 잘 풀어서 해나가려고 합니다. 예, 저는 이제 개척을 했지만 하나의 약점이 있다면 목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나라는 목사가 아니면 교회를 보지 않는 그런 문화가 가득하고, 예, 그래서 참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의 또 하나님께서 표시로 한 가정을 저희한테 따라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그래도 저희가 교회 이름이 일상의 기적이 되는 교회거든요. 일기교회예요. 예, 그러면서도 이제 일기 첫 번째 거점 교회, 예, 이 의미를 갖고 있는데, 예, 첫 번째 기적이 생겼잖아요. 우리를 따라오는 사람이 있다니. <laughs> 그것도 <laughs> 예, 그것도 그리스도에서의 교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함께하겠다고 오는 사람이 있다니. 그래서 저는 그게 첫 번째 기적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너무 잘 드렸고 이곳에 왔고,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이제 제가 예전에 만났던 그 많은 사람들, 다시 그 사람들이 다 이제 어른이 됐죠. 개업식에도 갈 거고, 예, 그 사람들이 한 행사에도 갈 거고, 어떻게 갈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 사람 다 교회 안 다니거든요. 다 그냥 종교를 믿어가지고 지금 다 교회 안 다녀요. 예, 그냥 종교였거든. 문화행사였고 또 밥을 먹여주는 모임이었고, 예, 자기를 잘해주는 모임이니까, 예, 너무 그렇게 왔던 애들을 다시 이 복음으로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번 이곳에 올 때는 그 열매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